여러분들 이제 지금 이제 반포 주공 1단지 거기가 지금 이제 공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런데 여기가 2013년 조합 설립 인가 때 32평 기준으로 14억 정도 했었어요.
네. 그래요.
예, 그런데 2017년 사업 시행인가 때 4년 됐잖아요.
<laughs> 네.
1.85배 뛰었어요.
거의 2배 가까이 뛰었네요.
그러면 26억이 됐죠.
네.
예, 그런데 2019년 관리처분 인가 때는 1.45배 뛰어가지고요, 37억 원이 되었습니다.
네. 37억. 네.
예, 그리고 2022년도에는 일반 분양 승인 때 이주 철거 착공 때는요, 1.45배가 뛰어가지고요, 53억 원이 되었습니다.
네. 네. 와, 그러면 거의 한 5년 만에 14억이 37억이 된 거니까 거의 3배 가까이 뛰었네요.
네. 네네. 네네. 네네네.
네.
그래서 이 기준점을 토대로, 이 계산법을 토대로 가지고 이 압구정을 한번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요. 네.
<laughs> 예, 그런데 최근에 2021년에 36억에 이걸 32평을 이제 매입을 했거든요.
네. 네.
자, 그러면 이게 2021년이지 않습니까?
네.
그럼 지금 이제 조합 설립 인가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2025년 사업 시행 인가 때는 제가 예상하기로는 65억이 됩니다.
그건 어떤 근거죠? 예, 앞에.
아, 그렇죠. 이 반포 1주공 단지를 이게 계산법이 이제 올라가지 않습니까?
네. 네.
이걸 이제 저희가 계산해 보니까 예.
아까 올라간 비율대로 네, 한다고 하면 똑같이.
이 계산법대로 저희가 한번 수학 공식을 한번 적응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laughs> 여러분들이 2025년도에 이 32평이 얼마 정도 됐는지 한번 맞춰보는 것도 재밌는 게임 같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게요.
그리고 2027년도에 관리처분 인가가 되면요, 한 94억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건 이제 그 반포 주공 1단지의 단계별로 가격 비율을 가격을 비교해 봤을 때 압구정도가 이제 그 정도 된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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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단계별로 가격이 올라갔던 걸 비교를 해보면, 예, 예, 충분하죠. 그리고 예, 네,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반 분양승이 떨어지는 시점이 이제 대략 뭐 2030년 전후에서 볼 때는 얼마 정도까지 될까요?
아, 저는 130억 이상은 충분히 된다고 봅니다, 진짜.
<laughs> 그래요?
<laughs> 예, 예,
그러면 이제 36억이 136억, 10년 만에.
네, 네네, 충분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해외 선진국 아파트도 보면 150억 이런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네. 네.
이미 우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더 펜트하우스 청담 123평에 169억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예, 그리고 에테르 청담도 지금 평당 2억을 찍고 있고, 예, 지금 74평에 100억대 초반 수준이기 때문에 지금 142평은 300억입니다.
음, 네. 음,
그리고 지금 SM 청담 그쪽 그 자리에 350억짜리 또 아파트도 완판됐지 않습니까?
네. 네. 음,
예, 그런 거 보면 결국 입지가 정답이다.
음,
예, 강남에 있는 <laughs> 부자분들은 그쪽에다가 다 이제 에셋을 하고 있거든요.
네.
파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이런 거 봤을 때는 충분히 대한민국 현대 아파트가 최고의 아파트 입지가 되지 않을까.
어, 음,
되고, 진짜 여러분들 10년 뒤에 제가 오늘 이 영상을 <laughs> 토대로 아, 진짜 저 사람 말이 맞을까 하는데, 현장에 가서 그 현대 아파트 한번 임장도 한번 다녀보시고 주변에 이제 공인중개사 분들도 한번 많이 만나보시면 이미 저희 고객분들이라든지 부자분들은 저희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 이쪽에.
음, 음, 네. 그래요. 음, 네. 그렇죠. 네.
대부분 이게 지금 계산법을 대부분 다 알고 계세요.
이 정도는 될 것이다.
네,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10년 뒤 너무 머니까, 우리가 재건축이 그 단계가 있잖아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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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2021년 기준에서 36억 조합 설립인가, 그 다음에 예, 만약에 이제 2025년도에 관리처분, 저기 사업시행 인가가 떨어지는 시점에서 65억 이걸 예측했습니다.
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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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 다음에 2027년 2년 뒤에는 관리처분 인가가 떨어지면 94억. 이 기준은 반포중 1단지의 가격 상승 비율을 그대로 한번 적용을 해본 거예요.
네네네.
그리고 3년 뒤인 2030년에는 일반 분양 승인 시점에서는 130억 그 이상 될 거라고 하는데, 요거 기억하셨다가 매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이 예측이, 아, 예측이 아니죠.
<laughs> 네. 네. 네네.
앞에 그 비교해서 이제 한 건데, 어마어마하게 오르네요.
네. 네네.
그죠?
네. 그래서 뭐 진짜 한번 압구정을 또 지켜보시면 예, 가슴이 벅찰 수 있습니다. 지금 뭐 여기에 수많은 뭐 연예인분들이나 뭐 최고의 개그맨도 여기 이제 가지고 계시는데 예, 아시겠지만 뭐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예. 아, 무조건 가능합니다. 이거는. 네. 네.
네, 그래요.
네.
한번 10년 뒤를 <laughs> 지켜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2030년, 10년도 아니 한 8년 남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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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요. 100억이 넘어가는지 한번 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항상 부자의 관점에서 이 아파트를 투자를 하시면은 예, 지금 뭐 이런 하락장에 대한 이런 기사들이나 이런 게 거의 뭐 가볍게 흘리 들으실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뭐든지 이제 투자를 하실 때는 부자들의 관점에서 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부자들은 또 돈을 벌어본 분들이니까 또 정보도 많아요.
예, 예, 그렇죠.
부자들이. 예, 저희보다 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또 잘 버티시거든요. 이렇게 또 이런 시간도 버티시고.
네.
근데 이제 좀 부동산 투자를 안 해보신 분들은 이런 투자를 안 해보셨기 때문에 이런 하락장을 잘 못 견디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매물을 잘 던지세요. 근데 혹시 2018년 9.13 대책 혹시 기억나세요?
네.
그때도 <laughs> 그 정부에서 공포감을 많이 심어줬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그런데 그 전 정권의 말에 보면 많은 분들이 괜히 아파트를 팔았다 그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지금 현재도 비슷한 시나리오로 지금 가고 있는데 지금도 약간 이제 하락장에 대한 이런 언론 플레이를 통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금 그렇게 하고 계시는데 결국에는 정권 말해 보시겠습니까? 여기 굉장히 <laughs> 많은 분들이 아 그때 내가 또 그걸 왜 팔았지? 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 아파트라는 거는요 절대 파시면 안 됩니다. 그때 이제 이거 36억에 이거를 파신 한 할머니가 계시는데 90세 할머니였었어요.
그래요. 네.
예, 그래서 그 할머니도 진짜 오랫동안 이거를 가지고 계셨는데 이렇게 쭉 오랫동안 가지고 계시다가 사실 이제 상속이라든지 증여로 하시고 다음 세대에다가 이 자산을 넘기고 가셔야 되기 때문에 절대 이거를 이 부동산이라는 거는 절대 팔지 말라는 게 부동산이고 특히 이 아파트 입지는 지을 수 있는 땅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 정부가 맨날 공약을 많이 해도 그 공약을 지키는 정부를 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네. 네. 네.
예, 그리고 그 수백만 원의 공약 속에 아파트를 지을 수 있는 그 공약은 굉장히 작거든요, 사실. 네.
현실적으로 서울에 빈 땅이 없으니까요.
네네네.
그죠? 네. 그래서 이제 부자들이 선호하는 그런 핵심 지역들은 들어갈 수 있는 인원이 이제 한정돼 있고, 또 돈이 많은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그러면 이제 요 그냥 수요와 공급 차원, 다른 물론 변수들도 많이 있지만 수요와 공급 차원만 바라본다고 하면 그 P 가격 결정이 점점 높아지는 데서 또 이루어지겠죠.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네네네. 네네. 네.
이렇게 된다면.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우리 홍 대표님의 예언, 예언이 아니라 이 주공 1단지하고 비교한 상승률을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켜보시고 맞추시면 <laughs> 진짜 다음에 또 다른 예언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네. 맞추시면 많은 분들이 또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